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요거는 피가르인데요. 피가르인지 피가룬지 피가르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요게 분갈이 한 지가 한참 됐거든요. 그런데 물도 그냥 저면 관수하면 잘 빨아들이고 잘 있는 것 같아서 분갈이를 안 했는데요. 또 상한서 분갈이 하면 이미 늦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한 3년 정도 됐거든요. 분갈이 안 한 지가. 요걸 분갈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요 네모분에서 요 동그란 분으로, 요 분보다는 요게 조금 작거든요. 여기다가 한번 옮겨 볼까 합니다. 지난 여름이 너무 습도가 많고 더워가지고는 뿌리 뽑으면 상한 아이들이 너무 많으니까 분갈이 너무 안 해준 애가 조금 불안하기는 해가지고는 미리 예방 차원에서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얘가 분갈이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뿌리가 엄청 꽉 찼네요. 지금이 아니면 또 내년 봄에라도 분갈이를 해야 되니까 내년 봄에 여름이 또 너무 요즘 여름이 너무 습도가 많으니까 뿌리가 완전히 꽉 찼네요. 얘가 지금 여기 망사가 붙어 있는 거예요. 망사가 여기 밑에 붙어가지고는 저 흙이 그냥 줄줄줄 빠지네요. 어우, 이 흙이 완전 뿌리가 완전 꽉 찼네요. 그래도 그냥 물 주면은 빨아들이지도 않고 하루 이상 완전히 저면 관수를 해야지만 물을 빨아들이더라고요. 뿌리는 엄청 건강하긴 하네요. 뿌리를 조금 뜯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키우려면은 풀분에 심고, 이 고수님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키우기 위해서는 풀분에 심고, 다지려면은 요 도자기 분에 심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 저도 큰 걸 너무 큰 거는 그렇지만 딱 저는 12cm 이상은, 창은 12cm 이상은 안 심거든요. 베란다에서 너무 가늠하기 힘드니까 요 정도로 뜯어 주겠습니다.
뿌리가 괜찮은지 그것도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. 구매에서 또 잘라보면 또 잘란 아이들이 또 상한 아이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불안하기는 합니다. 가시 완전 다 분질러 먹고 하게 생겼네요. 그냥 이 정도에서 심어줄게요. 여기 배수층 깔았습니다. 이렇게. 저는 이 창은 별로 처음에는 안 좋아했거든요. 처음에는 진짜 삐죽삐죽하이 이쁜 줄 몰랐어요. 어떤 분들은 창부터 시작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창은 영 매력을 못 느꼈습니다. 처음에는. 이 다육생활 진짜 하고 몇 년 후에 이 창을 봤어요. 지금도 모르는 분들은 다 똑같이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제 창에 관심이 가고 조금씩 이제 배우고 하면 각자 조금씩 나름의 그 포인트가 있긴 한데 물을 예쁘게 들어야지만 예쁜데 베란다 다육은 아주 강렬하게 물드는 거는 힘든 것 같아요. 저 바깥에 나가면은 모를까. 저는 또 물을 인심이 좋아가지고 너무 바싹 말라가 시들시들 할 때까지 그렇게 두지는 못합니다. 조금 시들었다 싶으면은 곳에 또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물을 듬뿍 먹여 놓거든요. 다른 아이들도 뿌리가 꽉 찼을 것 같긴 한데 요게 분갈이 안 한 지가 제일 오래돼 가지고는 그냥 요거 하나 하고 딴 애들은 내년 이른 봄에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부터 분갈이 하는 한두 개도 아니고 하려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. 요즘 한참 얘들 다육의 계절이니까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처음에 다육 시작할 때는 진짜 눈에 보이면 이쁜 거 진짜 많이 데리고 온 것 같아요. 근데 그 성향을 하나하나 잘 모르니까 보내기도 숱하게 보내고, 저는 처음에는 거의 국민이부터 시작했거든요.
이제 조금 지나고 나니까 지금도 데리고 오긴 하지만 그래도 자제력이 <laughs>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보면은 다 이쁘고 다 갖고 오고 싶고 하지만 베란다에서는 한계가 있으니까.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쁘죠. 진짜 베란다에 있는 애들이랑 비교도 안 될 만큼 이쁜데, 근데 얘들은 어차피 내가 취미생활로, 물론 뭐 키핑장에 취미생활이 아니라는 건 아닌데 취미생활로 하는 거고 수시로 못 보잖아요, 키핑장에는. 이건 뭐 그냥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는 베란다에서 그냥 고수하고 있어요. 모르죠. 또 마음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는데 지금은 그렇습니다. 흔들리지 않게 심어야 되는데 이게 예, 자꾸 흔들리네요. 복토하면은 조금 복토로 조금 눌러줄게요. 이게 지금 뿌리를 조금 잘라놔 가지고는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될 텐데. 저 뒤에 시원한 바람 맞고 조금 물 좀 들어오라고 뒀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는 자리 잡는 게 급선무입니다. 겨울에 춥기 전에. 저희 베란다는 햇빛이 겨울에는 깊숙이 들어와 가지고는 비교적 따뜻합니다. 피가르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창 3년 넘게 묵은 아이 피가르 뿌리 다 잘라내고 분갈이 했네요. 조금 늦었으면 또 썩을 뻔 했습니다. 뿌리가 꽉 차가지고. 안녕히 계세요. 은가비 다육이었습니다.